산타 마을에서의 마지막 날이면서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이었다. 산타의 선물 가방에는 전 세계 아이들의 선물이 실렸고 산타가 마차에 올라탔다. 요정들은 나팔을 불며 산타를 배웅했고 마차는 멋지게 하늘을 날았다. 생중계를 지켜보던 아이들의 기대는 최고조로 달했다. 산타가 루돌프 마차를 타고 저 멀리 사라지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중계는 끝이 났다. 내일은 아마 세계 댄스 가수 스타를 뽑는 탑인의 결과도 발표될 거다. 리온은 빨리 돌아가 귀하와 루야와 함께 환각의 마을을 찾아갈 계획을 세워야 했다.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는 가운데 위링만 지옥을 왔다 갔다 했다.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올랐을 때 비행기 안 분위기는 냉랭했다. 위링은 계속 앞으로의 일을 걱정했고 조키는 자신이 당한 굴욕에 분해했고 리온은 새로운 계획에 머리를 굴리고 있었다. 카메라맨과 석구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 각자의 자리에서 쉬고 있었다. 조키는 특실에 혼자 들어가 꼼짝도 안 했고 위링의 한숨 소리는 계속 들렸다. 졸지 마. 리온이 위링의 어깨를 두드리며 위로라고 한 말이었다. 위링은 그런 리온이 점점 더 미워졌다. 예쁜 얼굴도 이제 얄미워 보였다. 한편으로는 세계적인 부호를 상대로 배짱을 부리는 리온이 대단해 보이기도 했다. 광고도 잘리고 조키한테 밉보여서 앞으로 좋을 일이 없을 텐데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구는 모습이 대인 같기도 했다. 그러든지 말든지 위링은 머리를 움켜잡았다. 앞으로 자신의 인생은 누가 책임져 준단 말인가. 비행기가 착륙하기 전에 어떻게든 조키에게 용서를 빌고 싶었다. 위링은 손톱을 물어뜯으며 기회만 보고 있었다. 리온은 위링의 모습을 보며 한심한 마음 반, 미안한 마음 반이었다. 어찌되었든 자신 때문에 생긴 일이니 조금의 보상을 해주고 싶었다. 리온은 자리에서 일어나 특실로 갔다. 조키는 리온인 것을 확인하고 안으로 들여보냈다. 조키는 와인을 마시며 게임을 하고 있었다. 재밌어요? 조키는 게임을 계속하며 리온을 힐끔 쳐다봤다. 저기요, 위링 저 친구는 그냥 두는 걸로 하죠. 그럼 내가 뭘 얻지? 원래 뭘 원했죠? 조키가 피식 웃었다. 내가 니들한테서 뭘 얻을 수 있겠어? 줄 처지라도 되나? 내 밑에서 구걸이나 하는 것들이. 좀 데리고 놀려고 했는데 이제 그런 흥미도 잃었어. 나가봐. 리온은 뒤통수를 한 대 갈기고 싶은 걸 참으며 주머니에서 칩 하나를 꺼내 심지에 붙였다. 이건 어때요? 신지에서 나온 홀로그램 영상에서는 요상한 소리가 흘러나왔다. 조키의 섹스 영상이 있었다. 여러 명의 여자들과 호화 선박에서 난잡한 성생활을 즐기는 영상이었다. 게임을 하던 조키의 눈이 커졌다. 그걸 어디서 구했지? 산타 마을에서 위링이 조키의 턱을 날렸을 때 리오는 조키의 주머니에서 신지를 슬쩍했다. 산타 마을에 오는 비행기에서부터 특실에 앉아 혼자 낄낄거리며 섹스 영상을 보았던 걸 알았다. 그 신지가 어느 순간 유용하게 쓰일 것도 알았다. 조키가 칩을 낚아채는데도 리오는 태연히 말했다. 물론 영상은 다른 데 옮겨놨어요. 이건 돌려드릴게요. 리오는 칩을 돌려주며 승리의 미소를 지었다.
조건 단순하잖아요. 괜히 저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힘든 사람들 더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그건 제 양심이에요. 저 아이 하나 건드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좋아, 그렇게 하지. 조키는 이를 갈며 대답했다. 거래가 싱겁게 끝나긴 했지만 조키로서도 쓸데없는 힘을 빼긴 싫었을 거다. 리온은 아직도 머리를 잡고 있는 위링에게 다가가 에피와 맥주를 건넸다. 위링은 깜짝 놀라는 얼굴을 했다. 너 술 안 마셔봤어? 위링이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히 에피도 안 해봤을 거고. 위링은 다시 고개를 끄덕였다. 매뉴얼맨이구만. 성실한 노예야. 비행기 내리면 하고 싶어도 못할 거야. 지금 해봐. 위링은 여전히 머뭇거리고 있었다. 조키 때린 건 걱정 마. 내가 다 해결했어. 나 도우려고 한 건데 나도 그 정도 의리는 있어. 그리고 이번 산타마을 이벤트가 어떤 의미인데 너한테 함부로 굴겠니? 말 잘 들으면 이렇게 된다고 보여주는 대표 사례가 넌데 저 사람들 너 확실히 밀어줄 거야. 그래야 장사가 되지. 걱정 말고 마셔. 리온은 웃으며 맥주를 다시 권했다. 위링은 리온이 아까보다 조금은 더 예뻐 보였다. 하지만 리온의 말을 다 믿을 수 있는 걸까? 괜히 착한 아이 일 등으로 뽑혀서 있는 것마저 없어질 판이다. 근데 너 나랑 동갑 아니야? 왜 계속 반말이야? 위링은 맥주를 받아 들며 머쓱하게 말을 건넸다. 리온은 피식 웃으며 맥주를 쭉 마셨다. 에피도 입에 넣어 꾹꾹 씹었다. 약한 강도의 에피라 기분 좋을 만큼만 취했다. 한숨 자고 나면 공항에 도착해 있을 거고 약도 깰 거다. 리온이 자는 동안 위링은 맥주도 한 병 마셨고 에피도 씹어보았다. 청량한 맛이 났다. 이런 기분 때문에 다들 에피도 하고 술도 마시다 보다 할 만큼 기분이 나른한 게 좋았다. 리온은 며칠간의 긴장으로 피곤했는지 깊은 잠에 빠졌다. 리온이 어깨에 걸치고 있던 자켓이 흘러 위링은 자켓을 벗기고 이불을 덮어주었다. 리온의 자켓을 덜어 옷걸이에 거는데 사탕처럼 생긴 것 하나가 떨어졌다. 주워보니 아무런 문구도 없이 비닐에 쌓인 젤리였다. 에피를 처음 먹어본 위링은 다른 종류의 에피인가 보다 생각하고 젤리를 들어보았다. 푸른색 에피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이건 더 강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리온의 허락도 없이 비닐을 뜯었다. 뭐 젤리 하나 먹었다고 난리치진 않을 것 같았다. 위링은 붉은 젤리를 입에 넣고 씹었다. 맛은 달콤하면서도 혀가 아렸다. 꾹꾹 씹어 젤리를 삼키고 좀 전에 먹은 에피처럼 기분이 좋아지길 기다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몸에 별 반응이 없었다. 그냥 젤리였나 보다 생각하며 위링은 자고 있는 리온을 들여다봤다. 아름다웠다. 자신은 지금 세상 누구나 부러워할 일을 겪고 있다. 세계적 스타리온, 아이들의 꿈인 산타.
그 산타를 리온과 함께 보고 온 것이다. 한참 리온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는데 미소가 절로 지어졌다. 그 순간 리온이 눈을 떴다. 눈을 못 떼겠지. 리온이 나르시즘에 빠진 사람이란 것도 알게 됐고 리온은 크게 기지개를 켜며 일어나더니 당황한 눈으로 주위를 살폈다. 내 옷 어디 갔지? 위링은 옷을 걸어둔 곳을 가리켰다. 리온은 뭔가 조급한 얼굴로 옷을 집어서는 주머니를 뒤졌다. 리온의 눈빛이 점점 흔들렸다. 그리고 위링 앞 테이블 위에 놓인 비닐 껍질을 발견했다. 이거. 리온은 비닐을 들고 말을 잇지 못했다. 위링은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느꼈다. 그 젤리 내가 먹었어. 미안. 별거 아닌 줄 알고 물어보고 먹었어야 했는데. 리온은 힘이 쭉 빠지는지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리온은 화가 나 소리를 지르려다 생각을 했다. 지금 화를 내면 뭐라고 말할 건가? 내가 지금 환각의 마을로 갈 수 있는 젤리를 먹었어. 이 미친놈아. 라고 할 건가? 왜 허락도 없이 남의 젤리는 먹고 지랄이야? 라고 할 건가? 고작 젤리 하나에. 유일한 젤리는 지금 저 아이의 뱃속에 있다. 일주일 내로 퍼질 거고 그 안에 환각의 마을로 가야 한다. 저 아이만 그 길을 갈 수 있다. 리오는 화가 난 얼굴로 위링을 보며 한숨을 푹 내쉬었다. 이 중요한 순간에 술과 해피에 취해 잠이 든 자신도 원망스러웠다. 하지만 후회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다. 지금 순간부터 해결해 나가야 했다. 너 주소 좀 알려줘. 리오는 위링의 집 주소와 연락처를 적었다. 위링은 무슨 일인지 몰랐지만 흔쾌히 알려줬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리오는 매니저를 시켜 기자에게 조키의 동영상이 담긴 신지를 넘겼다. 그 사실을 안 조키는 신지를 뺏으려 힘을 썼지만 동영상은 순식간에 세계 재밌는 볼거리로 퍼져버렸다. 섹시 스타 되시겠어요. 축하해요. 리온이 빈정거리며 떠났고 조키는 당장 리온과의 광고, 모든 후원을 끊었다. 그리고 위링의 앞으로의 보상도 취소했고 위링의 패스트푸드점 일자리도 빼앗았다. 순식간에 일은 진행되었다. 위링은 도무지 무슨 일인지 몰랐다. 그 일은 잘 해결됐다고 리온이 말했지 않은가. 위링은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기분이었다. 하여튼 재벌 놈들은 믿을 게 못된다. 리온은 위링이 직장에서 잘리는 게 환각의 마을로 데리고 가는데 유리하다는 순간적인 판단을 하고 칩을 기자들에게 넘긴 것이다.